쫙 펼쳐져 있는데 아, 소감이 남다르실 것 같습니다.
예, 전부 다 저 지역구에 다 걸쳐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요. 어떠세요? 엄청난 그 기쁨을 좀 표현해 주세요.
뿌듯하죠. 예, 뿌듯하죠. 저도 이제 뭐 질의할 때 자료 요청하면 아까 우리 강화입장도 얘기했지만 17만 이상이 지금 이제 참여를 했었고 앞으로 더 알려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어떤 우리 올레길도 좋지만 우리 도심 내에서 이렇게 있는 이런 좋은 코스가 있다는 거는 굉장한 우리 서귀포시 장점이라 생각하고 있고, 또 이제 일반 올레길하고는 다른 게 뭐냐면 여기는 문화가 있고 예술이 있고 자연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해서 대화도 나누고 있는 시민들끼리 건강도 지키고 하면서 아주 좋은 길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랑스럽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정말. 박수 한번 보내주시죠. 예. 이렇게 아름다운, 예.
그리고 오늘 여기 끝나면 2부 행사로 서귀포 수협의 저기면 소비촉진, 수산물 소비촉진 할인 행사가 있습니다.
아, 네네.
여기 참여하시면 아마 할인 다 해줄 겁니다.
<laughs>
아까 김미자 우리 서귀포시 수협 조합장님 오셨는데 지금 아침이 엄청 바빠가지고 아마 지금 가신 것 같은데 혹시나 행사 끝나서 오늘까지입니다. 어저께 엄청 붐벼서 어저께 매출을 엄청 올렸다고 합니다. 오늘도 가서 시간 내서 수산물 소비 촉진에 좀 참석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